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우리 형님께서, 자, 이거 뭐죠? 차량은 포터2죠. 포터2인데 지금 뭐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지금
어서요.
형님 멋지십니다. 오늘
네 사지 뽕이여요.
안경 사셨어요?
카지노 뽕이요.
아, 야, 형님 안경 사셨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싸!
이 염병할 놈아, 이리야. 날도 가지고 있는데 염병하고 카메라 들이대고 지랄이야. <laughs>
뭔 소리예요?
날도 가지고 있는 카메라 들이대고 지랄이야. 이님이 씨발할 놈 게. 성식이도 없고.
제가 있잖아요.
응?
제가 있잖아요. 제가.
너는 들어가면 안 나온디 뭐 있으면 못하냐. 이 씨발할 놈은 있으면 못하냐고. 있으면.
형님 내 차 세차해야 된디?
응?
세차해야 돼.
알았어. 서비스.
언제 하실 거예요?
서비스 한번 해줘야지.
언제 하실 거예요, 형님?
응?
언제?
언제? 한가해야지. 없고.
에?
한가해야지 성식이 나오고. 짜짜라짜짜짜 짜짜라짜짜짜.
자, 이걸 지금 때운다고 하시고 계십니다. 다 써가지고.
때운다고 연비하고 있습니다.
다 써갖고, 이거. 예? 아.
이번도
앞에 판넬 작업을 하는데요. 예, 서비스로 해주는 모양이에요. 서비스로. 우리 형님 그냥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서비스로 해줘야 한다고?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우산카 우산카.
에? 인간극장. 자, 우리 형님. 대시보드 얘가 있죠? 아, 자, 대시보드를 지금 내린 상태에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 예전에 어떤 분이 이 공조기 분해에 대해서 한번 보고 싶다 했는데, 제가 이거 오늘 손님 거라 어떻게 지금 뭐, 분해를 좀 해야 되는데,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거 괜히 손대면 안 되니까, 몇 개만 풀면 다 이렇게 분해가 돼요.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나중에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아무것도 아니야, 이 족 같은 거. 이거 못 알아보냐? 아무것도 아니야.
안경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걸 얼마짜리입니까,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그 철판가이나 좀 줘봐라.
얼마짜리냐고요? 철판가위. 이거? 아, 이거.
시끄럽게 하지 말고.
예, 알겠습니다. 자, 형님, 여기 있습니다.
바지 같은 놈아.
형님, 보조를 잘해야 돼, 항상. 자, 인간극장.
일이야. 허리는 만유를
노래도 잘하시고, 노래도 잘하시는 우리 형님. 자,
이 차지 뻥! <laughs> 좋다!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 진짜. 아하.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럼요.
왜?
지금 구독자가 2만 분이다니까 2만 분들 지금 보고 계신데 지금. 예?
다음에 한 번만 사줘봐.
담배 100개 무기한 거 사서 피지 마라 하더라고요.
안 할게. 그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것이요.
구독자님들이 피지 마시래요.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
뭐 연기.
스트레스, 스트레스. 이거 나중에 다 발라줘야 된다.
아, 그 발라줘야 된가요? 그거 따로 나오더만요, 그때.
여기다 놔뒀다가 저런 녹여갖고 붙여줘야 된다.
그거 똑같이 생긴 거. 그 옛날에 그 우리 엿이더만 엿.
응?
울릉도 호박엿까지 생겼던데, 그거?
이거 놔뒀다가 다시 붙여줘야 돼.
그거 붙은데요, 그것이?
응?
그거 붙어요?
안 붙으면 말고 좋다. 안 붙을까? 그러면?
제 느낌은 안 붙을 것 같은데.
그럼 새놈 해주지 뭐. 음료수도 안 사온디.
<laughs>
이발로 우상카.
우상,
차를 이라고 좋게 맹글어주고 있으면, 딱.
양상카면 오고 가고 있는데, 우상카라게.
쭈쭈바라도 사갖고 와갖고, 아이고, 매 형님, 수고하십니다. Alignment는 한번 다시 봐줄란다. 이라고 해준지나 아까?
왜 암만 봐도 안경이 너무 잘 어울리나게요?
법도 몰라. 오지리 같은
예, 몰라요. 다 안다니까. 안 사람은 다 알아요.
우상가. <laughs> 내 우상가에 밥은 못 줄까?
보고 있죠. 항상 날마다 본디.
뭐라 할까 아니?
그 당연히 뭐라 그러죠, 이제. 쫓아오지. 쫓아와, 이제. 그냥 여러분, 이거 부엉이 같네요.
어?
부엉이 같아요. <laughs>
뭐하니 거기서 공장장아? 이 느자고 없는 공장장.
형님 촬영하고 있죠.
오늘은 오늘이야.
이왕이면 잘 나오게. 이쁘게. 이쁘게. 각도의 중요성.
너 이쁘게 안 찍어도 돼. 너 일 없냐?
이제 바빠 죽었어요, 지금.
어? 어딜 가라야 얼른 가서.
바빠 죽어서 10대 밀렸는데 지금 일하고 있네, 지금 내가.
예?
아, 요즘에 형님을 보고 싶은 분들이 많아가지고.
연병하지 마.
아, 진짜 단게요.
<laughs>
보고 싶은 사람들은 욕대하지 말라니까요. 왜 욕을 하고 그래요?
보고 싶은 얼굴.
서운하면 어쩌려고. 형님을 사랑한다더라니까, 웜에.
민희경인가 불렀어?
예?
보고 싶은 얼굴 민희경인가 불렀어? 뭐, 씨발.
인기가 나보다 더 좋아 보라, 형님이.
여기 써갖고 이거 하나 떼어줄까? 우산카?
그 빵꾸라면 다 그렇게 떼온가요?
어?
뭐야, 여기도 떼왔구만요, 여기도 떼왔어.
또?
와메, 이렇게 내 지져불구나요. 이렇게 지져불어. 아하.
아이고. 오마가 조금 끌려갖고 다리가 딱 찢어져 붙여야
다시.
아이고, 들어갔어. 이제 가자. 오늘 또 다 했다. 들어가자.
예, 부엉이 같다니까. <laughs> 부엉이. 예?
응?
부엉이 같아요. 부엉이 봐봐요, 얼굴요. 예? 얼굴 봐봐, 부엉이. 부엉이가 아니가 봐보라고요. <laughs>
부엉이 부왕 부왕. 확 눈이나 아파버려라 공장장.
나중에 카메라로 보고 있으니까 전혀 그럴 일이 없습니다.
들어가면 안 나올게요. 눈이나 아파버려.
후후.
뭐라 한다 사장님이.
아, 사장님 아직 안 오셨어요.
깎아줍니다. 갖고서 안 받으려고 하면은 왜 안 되겠니?
집중해서 떼와요, 형님. 아, 나 진짜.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집중해서 떼우라고. 집중해서 떨어져 볼게.
아니,
운행하다가 발로 발 뽕 빠져버리, 형님.
어?
운행하다가 한참 가고 있는데 발이 뽕 빠져버리라고 그래요. <laughs>
떨어질 거야. 빠질 때까지만 타.
잘 떼야 한다니까요.
내가 책임져. 떨어질 때까지만 타.
자, 우리 형님의 일하는 모습을 잠깐 담아봤습니다. 형님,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한 말씀 해요. 에?
공장장은 들어가면 안 나와.
<laughs> 아, 자, 이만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쓰잘데없는 개새끼.